16일 방송된 KBS2TV 일일드라마 비밀의 여자에서는 정영준이 오세린이 자신의 동생 정겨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오세린은 정겨울의 병실을 방문해 세린씨 얘기 들었다. 손가락이 움직였다고. 그 소식 듣고 처음에는 너무 잘 됐다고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론 두려웠다. 아빠 무죄 증거를 찾으려면 세린씨 몸이 필요한데 세린씨가 깨어나면 우리 영혼이 바뀌었다는 걸 알게 될 테고 그럼 아빠 무죄 증거를 찾기 힘들어질 테니까요. 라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때 정영준이 나타나 지금 뭐라고 했냐. 영혼이 바뀌었다고요? 영혼이 바뀌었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고 따지자 오세린이 영혼이 바뀌다니요. 잘못 들으신 거다. 저 그럼 이만 가보겠다며 황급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후 집에서 밥을 먹던 정영준은 분명 우리 겨울이를 보면서 세린이라고 말했습니다. 영혼이 바뀌었다고 했고 대체 이게 무슨, 그럼 정말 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날 회사에서 정영준은 정말 혹시 영혼이 바뀐 거냐고 물었고 오세린은 죽은 언니 오세연 이야기로 넘어가며 시치미를 뗐습니다. 사무실에서 나온 오세린은 오빠 사실대로 말 못해서 미안해. 아직은 내 정체를 밝힐 수 없어. 내 정체를 밝히면 오빠까지 위험해질 수 있거든. 이라고 생각하며 자리를 떴습니다. 정영준은 홀로 오세린의 수상한 행동을 떠올리며 아무리 생각해도 겨울이랑 비슷하다. 아니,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겨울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정영준이 장례식장에서 오세린을 만난 것을 떠올렸고 태양씨가 세연씨 납골당은 용인에 있다고 했다. 그럼 세린씨는 왜 거짓말을 한 거지? 라며 장례식장 CCTV를 확인했습니다. 꽃을 두고 간 사람이 오세린임을 알게 된 정영준은 세린씨가 꽃을 두고 간 거였다. 왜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꽃을 두고 간 거지? 그럼 정말 세린씨가 우리 겨울이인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정영준은 오세린의 정체를 확인하고 싶어 했고 우연히 만난 비즈니스 상대가 오세린의 고등학교 동창임을 알고 일부러 함께 저녁 식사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정영준은 오세린 씨가 겨울이라면 이 사람을 못 알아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세린은 서태양이 미리 이야기해줘 정영준의 덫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오세린은 이제 더는 영준 오빠가 날 의심하지 못할 거야 라며 안심했습니다. 가족 사진을 꺼내든 오세린은 오빠 내가 밝힐 수 있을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려줘 라고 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정영준은 겨울이랑 세린씨가 영혼이 바뀌다니. 그냥 겨울이랑 비슷했던 것뿐이야 라며 의심을 거뒀습니다. 이후 주애라는 YJ그룹 기부금 전달식에서 명예회장 남만중이 말씀을 전할 때 자신을 내치지 못할 계략을 세웠습니다. 서태양이 본사 직원과 함께 짐을 옮기기 위해 기부금 전달식이 진행되는 곳을 방문했고 주애라의 계략으로 조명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주애라가 나서려는 그때 서태양이 밀치고 나와 남만중을 구했습니다. 반면 계획에 실패한 주애라는 서태양, 왜 하필 거기에 있어서 내 일을 망치는 건데 라며 분노했습니다. 한편 정영준은 아버지 정현태한테 생전에 선물로 받은 낡은 가죽으로 만든 차키 케이스를 잃어버렸고 이를 알게 된 오세린이 정영준 몰래 홀로 쓰레기 매립지에 가서 찾기에 나섰습니다. 정영준도 키홀더를 찾기 위해 쓰레기 매립지를 찾았습니다. 쓰레기 매립지에는 전겨울과 영혼이 바뀐 오세린이 오빠 정영준을 위해 키홀더를 찾고 있었습니다. 오세린은 쓰레기 더미에서 키홀더를 발견하고 어우 찾았다. 오빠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데 찾아서 다행이야 라며 기뻐했습니다. 정영준은 오세린의 행동을 보고 자신의 동생 전겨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오세린은 뒤늦게 정영준을 발견하고 여기 어쩐 일이세요? 어머 정 팀장님도 뭘 잃어버리셨구나 라고 연기했습니다. 정영준은 오세린의 그만해. 더 이상 그러지 않아도 돼. 보고 싶었어. 겨울아 라며 울먹였습니다. 오세린도 눈물을 보이며 정영준과 포옹하는 장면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